어깨 운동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고 통증이 심한 상태, 동결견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프라임병원의 정범영입니다. 오십견은 뭐 저도 가끔 쓰는 얘기고, 정확한 표현은 동결견, 원인이 관절 주머니라는 데 있기 때문에 유착성 관절낭염, 정확한 표현이고요. 오십 대 비교적 많이 생기지만 실제로는 이십, 삼십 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칠십, 팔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십견이라고 하는 표현은 정확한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특징적인 증상이 정상인 쪽에 비해서 오십견이 있는 쪽에 관절 운동의 각도가 아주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만세를 이렇게 불러도 만세를 잘 못하시고, 손을 이렇게 뒤로 제껴보면은 이 팔이 이렇게 뒤로 넘어가지를 않고, 아주 특징적으로 밤에 주무실 때 아픈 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눕게 되면은 아 이게 불편해가지고 통증이 자꾸 생기니까 자꾸 깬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깨 운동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고 통증이 심한 상태, 동결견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임상에서 보면 여러 어깨 질환이 겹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힘줄 파열이 있는 분들도 어깨가 굳어지면서 동결견이 생길 수도 있고요. 석회가 발생을 하는 석회화 건염, 그런 분들이 어깨가 굳어지는 동결견이 많습니다. 오십견을 진단을 내릴 때는 전문가 선생님이 꼼꼼하게 어깨를 진찰을 하시고 필요하면은 몇 가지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염증이 강하게 의심이 되고 어깨 각도가 현저히 떨어질 때, 그때 우리가 오십견 증상이 의심이 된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감별 진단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운동하면 낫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질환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많이 아프면 병원에 오셔가지고 전문가의 얘기를 찬찬히 잘 들으시고 진찰 받으시고 필요한 검사를 진행을 하셔서 다음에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오십견도 원인에 따라서 우리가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당뇨라든지 갑상선 질환이라든지 뇌혈관 질환, 심장 질환 이런 선행적 요인이 없으신 분들이 발생하는 경우를 특발성이라고 하는데요. 특발성도 그 정도에 따라서 만성화됐느냐, 초기냐, 좋아지는 단계냐에 따라서 치료가 여러 가지가 나뉩니다. 이게 얼마나 증상이 심해서 내가 이 정도면은 일상생활을 영위하면서 보존적인 치료를 받고 기다리면 나을 것 같다, 이런 경우도 있으신 반면에 도저히 이 어깨 가지고는 일상생활도 힘들고 밤에 잠도 못 자겠고 통증도 너무 심하다, 그런 경우에는 치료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심하지 않고 선행질환이 별로 없고 증상도 어느 정도 일상생활이 가능하시고 이런 분들은 대개 약물치료라든지 물리치료, 재활치료, 또 간간히 주사 치료를 통해서 치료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 보존적인 치료를 통해서 증상이 좋아지는 추세가 보이면 당연히 치료를 더 진행을 해서 증상을 완화시키는 게 맞고요. 증상이 너무 심하다, 기존에 우리가 보존적인 치료를 어느 정도 했는데 잘 안 낫는다, 밤에 뭐 도저히 아파서 잠을 잘 수가 없다, 선행 질환이 있다, 이런 분들은 최근에는 관절내시경이라는 걸 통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간단한 시술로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통증의 정도, 움직일 수 있는 정도에 따라서 전문가하고 상의하시면 답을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불편해 하시면 무조건 낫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와서 오십견인지 확인을 먼저 하시고 치료를 어떻게 하실지 상의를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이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보존적인 치료를 열심히 했는데 이게 잘 듣냐 안 듣냐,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삼, 사십 대에도 흔치는 않지만 오십견 증상이 심하셔가지고 그 내시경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요. 중년인 경우가 잘 많습니다. 그리고 고령이신 경우가 특히 중요한데, 고령이신 경우는 단순하게 오십견만 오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오십견하고 동반된 증상들을 찾아봐야 됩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와가지고 오십견으로 오셨는데 증상이 심해서 내시경 치료를 하려고 검사를 하는 와중에 당뇨가 심한 게 발견이 되신다든지 갑상선 질환이 발견이 되신다든지 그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치료를 결정을 함에 있어서는 꼼꼼하게 이것저것 가능성을 다 열어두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초기 오십견을 치료하는 스트레칭 운동은 우리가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뭐 제가 특별히 말씀을 드리지 않더라도 조금만 뭐 인터넷을 찾아보면 많이 나오는데, 문제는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좋아지지 않는 경우도 있고, 오십견이 아닌데 그걸로 낫겠다라고 계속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시간도 많이 소모되고 비용도 많이 들고 환자분은 또 괴로워하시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벼운 증상이 있을 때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아 금방 좋아진다 그러면은 더 이상 복잡한 검사라든지 이런 걸 할 필요가 당연히 없지만, 어느 정도 일, 이 주 이상 지속이 되는 어떤 통증이라든지 운동 제한이라든지 내가 충분히 쉬고 스트레칭 운동을 했는데도 전혀 개선이 되질 않는다, 그러면 그거를 계속 할 게 아니고 병원에 오셔가지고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게 먼저 된 다음에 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어깨가 굳어서 그러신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스트레칭 운동을 하셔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혼자 이렇게 자꾸 찾아보시고 하는 것도 물론 뭐 도움이 되겠지만, 증상이 심하시거나 오래 지속이 되면 가능하면 전문가를 좀 찾으셔가지고 상의를 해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